대림역 성추행 직장고소 대응 전략. 성추행 사건에 대해 직장에서 고소를 당한 경우 상황에 따라 신중하고 체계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첫째, 해당 사건에 대한 모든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와의 대화 내용이나 씨씨티비 영상, 목격자의 진술 등을 통해 사건의 정확한 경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능한 한 빠르게 전문가인 변호사와 상담을 진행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법적인 절차와 권리 보호를 위한 도움을 제공하며 피해자가 주장하는 사항에 대한 대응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고소장 접수 후에는 정확한 사실 확인과 법적 절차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피고소인으로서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하고 법적 대응을 차질 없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사건을 공개하지 않고 비공식적인 방식으로 해결을 모색할 수도 있으나 이 경우에도 법적 절차를 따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섯째, 고소 사건에 대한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냉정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바탕으로 법적 절차에 따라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장에서의 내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경우 해당 사안에 대한 외부의 법적 해결책을 모색할 필요도 있습니다.